안녕하세요. 형 뉴진스 케이크야.
그니까.
형 거야.
진짜?
어, 형 선물이야.
어, 뭐야?
당연하지.
어.
당연하지. 뭔 소리야. 영환이 형이에요. 이게 사장님입니다.
안녕하세요.
제가 쳐드릴게요. 이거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숨길 수 있고.
효진아 봤지? 나 이런 사람이야.
뭐 불편하진 않으세요?
아, 안 그래.
네.
너무 제 거 같네. 오, 귀여워. 어떡해. 이거 대가리부터 자르면 되는 거야? <laughs>
또 신년마다 여러분들 올해 목표를 좀 세워줘야 이제 내년도 잘 버틸 수 있거든요. 저 같은 또 계획형들은 그냥 흘러가면 그게 또 스트레스거든요. 그래서 계획을 세워놓고 이걸 이뤄가는 재미로 올해도 한번 또 잘 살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다이어트.
진짜. 나 너무 필요해. 나 오늘 일 일차거든.
다이어트? 음. <laughs> 그리고 또 친구들이랑 만나서 놀기. 친구들 만나는 것까지도 난 계획을 보통 세우는 편이었는데, 근데 이제는 시간을 할애해서 친구들을 만나기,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.
사실 이엔에프피들한테는 이런 계획은 없어. 친구를 뭐 다양하게 만나기, <laughs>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, 이거를 왜 새해 버킷리스트에 넣는지 모르겠는데
나 근데 진짜 없었어. 오늘 만나는 목적이 뭔지.
목적을 왜 정해? 너랑 나랑 만나는데.
아, 그러니까 시간이 그냥 허비되는 게 난 되게 아깝다고 생각한 거야. 그러니까 우리 만나는 게 당연히 의미 있지.
어, 왜, 뭐, 아무것도 안 해. 어, 하늘이 너무 이뻐서 우리들 있는 게 좋고, 어, 어, 저렇게 반짝거리는 거 보면서 막 우리 너무 반짝거린다.
그래. 시간 아까워. 시간 아까워.
우리 이번 연도 반짝거리지 않을까? 약간 이러면서 보는 게 너무 좋은 거 아니야?
쓸데없는 생각. 그랬는데 이제는 아 진짜 안 그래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
어.